안녕하십니까. 웹스시스템코리아 기술지원부 황예지입니다. 영상을 통해 한 개의 모델링으로 여러 사이즈의 파트 설정을 할 수 있는 설계변수 테이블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 혹시 사내에서 부품을 사이즈별로 개별 저장하셔서 사용하고 계신가요? 이런 파트들은 용량을 많이 차지하게 되고 어셈블리가 무거워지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경우 설계변수 테이블을 이용하시면 더욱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설계변수 테이블 기능은 엑셀과 연동하여 치수, 피처 기능 억제, 설정 특정 추가, 색상 등과 같은 내용을 한 개의 엑셀 시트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설계변수 테이블을 추가하시기 전에 관리할 치수의 변수를 설정해 줍니다. 이 모델링의 경우 핀의 지름과 길이의 변수를 부여하겠습니다. 삽입에서 테이블, 설계변수 테이블을 클릭한 뒤 변수를 설정한 치수를 선택해 줍니다. 엑셀 화면이 보이면 전체 선택을 하신 뒤 셀 서식에서 셀 내용을 일반으로 변경합니다. 여러 사이즈의 치수를 기입하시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피처를 설정마다 기능 억제 혹은 기능 억제 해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기능 억제는 suppress의 S, 기능 억제 해제는 unsuppress의 U를 사용하셔서 간단히 기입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설정의 내용을 기입해 줄 수도 있습니다. 파일 속성에서 사용자 정의에서는 한 파트에 일괄적으로 내용이 기입되고 설정 특정에서는 각 설정별로 내용을 따로 기입하실 수 있습니다. 테이블 편집에 들어가셔서 업데이트 사항에 Description을 선택하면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파일 속성에서 내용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설정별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색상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테이블 편집에서 색상을 추가하시면 엑셀에서 색상을 숫자로 표기하게 됩니다. 색상 추가 작업을 하실 때에는 다음과 같이 작업하겠습니다. 하단의 표현 속성에서 표시 상태를 설정의 링크를 체크한 뒤 각 설정마다 색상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하단의 표시 상태 지정을 체크합니다. 각 설정마다 개별로 색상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 다른 기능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웹스시스템 코리아의 유튜브, 페이스북, 블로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